안녕하세요. 오늘 주제 9 원간섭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려도 우리가 이제 후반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원간섭기와 그다음에 고려가 망하는 그 고려 말의 이야기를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을 살펴볼 것이냐? 우리나라가 항복한 다음에 원나라의 간섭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데 이 원간섭기 때 우리가 어떠한 간섭을 받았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원나라라는 거는 몽골족이 북방 유목민족이었던 몽골족이 중국 대륙을 차지하면서 나라 이름을 중국식으로 한 글자로 바꾼 겁니다. 원이라고 이제 쓰는 거예요. 마치 명, 청 하듯이. 원간섭기 말에 우리 고려에서는 아주 개혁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는 공민왕이 등장하는데 어떤 개혁 정치를 했는가? 그 다음에 요 비슷한 시기에 등장했던 신진사대부들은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외적의 침입을 기준으로 좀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자, 거란족 침입, 그 다음에 대응, 여진족 침입, 그 다음에 대응, 그다음에 무신정변이 일어나지요. 그리고 이제 몽골족이 쳐들어와서 강화도로 도망갔다가 다시 개경으로 환도를 하면서 우리가 항복을 하게 되는데, 이 원나라 황제가 항복한 고려 왕을 사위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나라 공주랑 우리나라 고려 왕이 결혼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위를 우리가 한자말로 부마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좀 다른 말로는 고려는 원간섭기 때 부마국으로 전락했다. 부마국이 되었다. 원나라의 사위국가가 되었다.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원간섭기 때 원나라는 우리를 어떻게 간섭을 했을까? 첫 번째는 이겁니다. 자, 뭔가 좀 느낌이 오죠? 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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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 충성할 때 그 충자입니다. 충성해라 이런 뜻으로 이제 왕의 이름 앞에다가 충자를 붙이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 다른 점은 원래 우리 광종, 성종, 그다음에 여기도 나와 있는 원종, 원래 종으로 이제 끝났었는데 이제는 왕, 왕, 왕 이렇게 이제 끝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격이 하나 낮아졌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왕실에서 쓰는 용어도 격하시켜요. 여기 나와 있네요. 조나 종을 붙이던 거를 이제 무슨 무슨 왕, 그러니까 이제 좀 격하된 거예요. 이제 짐이 고하노라 하는 거를 이제 짐도 이제 황제가 쓰는 거다. 그래서 이제 한 끝발 낮은 걸로 이제 고 이렇게 되는 거고, 태자도 세자로 이제 쓰게 되고요. 배하 이것도 이제 전하로 이제 쓰게 되는 거고, 관제 변화도 생깁니다. 제도죠, 제도. 이성을 하나로 합쳐버려요. 첨의부로. 성 밑에가 부인데 요 성 두 개를 합해서 그냥 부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단계씩 계속 다운그레이드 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부는 네 개로 통폐합되죠. 부 밑에가 사인데, 그러니까 한 단계씩 낮춰서 이제 격하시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제시대에 조선 총독부가 있었듯이 이 원간섭기 때는 정동행성이라는 기구를 우리나라에 설치를 한 다음에 이곳에 이제 부임한 다루가치라는 이제 벼슬아치가 고려 내정에 감나라 대추나라라면서 고려 정치에 엄청난 간섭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다음에 요 그림 어떻습니까? 여자가 울고 있죠. 여자. 그다음에 이거 독수리죠. 매랑 여자를 이렇게 일정 규칙적으로 이렇게 바쳤어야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인적 자원과 이제 물적 자원을 다 수탈해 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지금 여기 고려 지도가 나와 있는데 보세요. 여기 서경 지역, 지금의 평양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동령부를 설치를 하고 간섭, 그 다음에 여기 원산 지역이죠. 쌍성총관부를 설치하고 이제 통제. 그 다음에 제주도에는 탐라총관부를 놓고 통제. 그 다음에 수도인 개경에는 정동행 중서성, 줄여서 정동행성을 놓고 내정 간섭. 지금 요 네 개는 다 내정 간섭 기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원의 통치기구라고 나와 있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일본에 같이 쳐들어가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는데 뭐 실패하죠. 실패하죠. 태풍 때문에 가미가제. 자, 요거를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한 게 이거예요. 자, 세 가지 카테고리로 선생님이 좀 나눠봤는데 첫 번째는 영토 상실, 쌍성총관부, 탐라총관부, 동령부를 설치해서 그 지역을 통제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야 될 게 쌍성총관부입니다. 내정 간섭 한번 볼까요? 정동행성을 설치를 하고 내정 간섭, 관제, 호칭 다 격하, 그다음에 왕도 충 무슨 무슨 왕. 여러분들 혹시 뭐 이렇게 글을 읽다가 또는 문제를 읽다가 충 무슨 왕 나오면 아, 이때는 원간섭기구나라는 거를 찾아나가면 되겠습니다. 수탈도 심해지죠. 일본 원정의 고려 백성들이 동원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식적으로 이렇게 바치는 여자를 공녀라고 부릅니다. 그다음에 매사냥에 필요한 이제 매도 엄청나게 길러가지고 보냈어야 됐는데 이 매를 기르는 이제 정부 기구를 하나 새로 만들어요. 그게 바로 응방입니다. 한자로 응자가 매응자거든요. 네, 이렇게 원간섭기가 진행이 됩니다. 일제시대 때 일본에 빌붙었던 친일파가 있었듯이 요 원간섭기 때도 원에 빌붙는 권문세족이 있었는데 이들은 원이랑 굉장히 가깝게 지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고려 왕보다도 더 높은 이 권력을 행사하기도 합니다. 뭐 대표적인 게 이제 기황후의 오빠인 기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이 사람들은 이제 불법적으로 이제 땅을 다 이렇게 흡수를 해가지고 고려 안에서 대지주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상승도 없고 영원한 하락도 없다. 주식 시장에서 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를 호령했던 이 원나라도 이제 쇠퇴기에 접어들게 됩니다. 이때 등장했던 왕이 바로 공민왕입니다. 원간섭기 이후로 처음으로 충자를 붙이지 않은 왕이 바로 공민왕입니다. 비록 이제 왕은 쓸 수밖에 없었지만 조나 종으로 다시 바꾸지는 못하고 왕은 쓰고 앞에 충자나 빼버린 게 바로 공민왕입니다. 이 공민왕의 정책을 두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반원 자주 정책. 지금 원나라 세력이 약해진 틈을 타서 우리도 좀 자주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자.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 원간섭기 때 빌붙어서 권력을 행사했던 권문세족을 좀 이렇게 권력을 약화시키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정책을 취하게 되는 겁니다.
대표적인 반원 자주 정책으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격하됐던 관제를 다시 복구를 합니다. 그다음에 쌍성총관부 있죠. 쌍성총관부를 공격을 해가지고 무력으로 쫓아버리는, 그래서 이제 영토를 다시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개경에 들어와 있던 이 정동행성 이문소도 폐지를 해버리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에 이렇게 유행하고 있었던 몽골 풍습 있죠. 몽골풍을 다 폐지, 금지를 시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 몽골족의 풍습이 남아있는 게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것으로 뭐 소주, 여러분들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소주, <laughs> 이것도 다 이 몽골에서 넘어온 술이라고 보면 돼요. 왠지 우리나라 전통술 같죠? 근데 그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또 반권문세족 정책으로는 친원파를 제거를 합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기철이라고 아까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시기에 불법적으로 이 권문세족들이 이 양민들을 노비로 삼아버리고 이 양민들이 갖고 있던 땅을 이제 자기 땅으로 이렇게 흡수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이거를 싹 다 조사해가지고 불법적으로 만든 노비는 다 풀어줘요. 다시 다 양민으로 풀어주고 불법적으로 빼앗은 땅은 다시 원래 주인한테 돌려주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됩니다. 엄청나게 큰 작업이었겠죠. 그래서 그 작업을 하기 위한 기구로서 전민변정도감을 설치를 합니다. 전, 밭전, 민, 백성, 민자죠. 밭과 백성을 철저하게 조사하는 곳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이곳에서 일할 사람으로 이때 당시에 공민왕의 신임을 얻고 있었던 승려, 스님이죠. 신돈을 등용을 해서 이 전민변정도감에서 이런 작업을 시키게 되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 과정에서 요 권문세족, 썩어 빠진 권문세족의 대안으로 성리학으로 무장한 새로운 사대부, 신진사대부를 공민왕이 과거 시험으로 많이 뽑아 올리게 되는 겁니다. 이 신진사대부와 권문세족은 이런 차이가 있어요. 일단 성리학을 원나라로부터 배워왔던 그런 아주 철저한 유학자 계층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권문세족이 대지주 계층이었다면 신진사대부는 중소지주 계층이었다라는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민왕 시기에 성리학으로 무장한 새로운 계층인 신진사대부가 등장을 함으로써 이 권문세족의 비리를 엄청나게 비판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까지 정리를 하고 조금 더 위로 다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아, 대표적인 신진사대부로 정몽주와 정도전이 있네요. 참고로 정도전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다시피 조선 건국의 아주 1등 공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이 시기에는 홍건적과 왜구가 고려에 많이 나타나요. 여러분들 지도에 보면은 48쪽의 지도가 있는데 북쪽에서는 주로 이제 홍건적, 그 다음에 이제 남쪽 바닷가 서해 동해에서는 왜구가 나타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 고려군은 힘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별 대응을 못하는데 이때 혜성같이 나타난 신흥 무인들이 있었으니 바로 최영 장군과 이성계 장군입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다 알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최영이 새로 이제 중국에 건국된 명나라를 좀 쳐라 라면서 이제 부하였던 이성계를 보내죠. 야, 너 가서 명나라 좀 혼쭐 좀 내고 와라. 그랬더니 이성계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거든. 그래가지고 이 압록강 하류에 있는 위화도라는 섬에서 군대를 돌려가지고 돌아오는 일이 벌어집니다. 일명 위화도 회군이겠지요. 그리고 나서 최영을 제거하고 이성계의 아들인 이방원이 정몽주를 제거를 하면서 이 정도전과 이성계가 손을 잡고 조선을 1392년에 건국을 하고 고려는 이때 멸망을 하게 된다 라는 것까지가 오늘의 내용이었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3시간에 걸친 내용을 한 장에다가 정리를 했는데 여러분들 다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크게 4개 시기로 구분을 해서 지배층별, 그다음에 사건별, 그다음에 외적 침입에 대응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했습니다.